예, 안녕하십니까. 경매차TV 박프로입니다. 오늘은 안성에 있는 롯데 오토옥션 경매장 나와 있고요. 고객님께서 EQ 구백 차량 지금 실차 점검 의뢰하셔가지고 차량을 보러 가고 있습니다. 저랑 같이 이동해서 현재 차량 상태 어떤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금 제 뒤로 보이는 곳은 롯데 오토옥션 성능점검장인데요. 일단 이 경매장에 차량이 입고가 되면 저 성능점검장에서 사고 유무, 침수 유무, 그리고 현재 상태 이런 부분을 전체적으로 체크한 후에 이제 출품이 되게 돼 있고요. 저는 그거를 토대로 해서 이제 고객님들께 사고 유무나 침수 유무를 설명을 드리고 실차 점검을 하면서 현재 상태라던가 이런 부분도 꼼꼼하게 봐드리고 있으니까요. 예, 연락들 많이 주시면 제가 좋은 차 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 대기업 경매에 대해서 궁금하신 점이나 문의하실 점 있으신 분들은 언제든지 연락주세요. 예, 그럼 EQ 구백 차량 한번 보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EQ 구백 차량 앞에 도착을 했고요. 지금부터 실차 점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엔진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볼트 풀림 흔적 없고요. 뭐 엔진 소리 조용하고 어디 누유라든가 이런 부분 없습니다. 예, 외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금 앞 타이어는 트레드가 한 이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습니다. 이쪽에 지금 보면 덴탈 부분이 조금 보이고요. 뒷타이어는 트레드 삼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고요. 요거는 뭐가 묻은 겁니다. 지워지는 거고. 지금 뒷범퍼에 보면 이쪽에 가갖고 살짝 이렇게 두 줄 정도 지금 뭐에 이렇게 받치는 적이 있는데요. 제가 봤을 때는 굳이 화금도색 작업은 안 해도 될 것 같습니다. 이쪽 타이어도 한 삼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고요. 이쪽은 휠 스크래치가 조금 있습니다. 앞 타이어 트레드 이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고요. 앞바퀴에도 휠은 조금 스크래치가 있네요. 지금 보시면 이 아래쪽은 좀 긁힘이 심해가지고 지금 도색이 필요해 보입니다. 본넷도 전체적으로 깨끗하고요. 에이에스씨씨 전방 카메라입니다. 그릴이나 이런 데는 깨끗하고요. 네, 그럼 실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실내는 지금 시트랑 도어 트림 쪽이 브라운 색상입니다. 메모리 시트, 자, 후측방 차선 이탈, 파워 트렁크 다 들어가 있고요. 전동 시트. 어디 뭐 시트도 해짐이라든가 이런 부분 없이 아주 깔끔합니다.
현재 키로수는 삼만 육천칠백삼십일 킬로미터고요. 에이치유디, 내비게이션, 자, 삼분할 후방 카메라 around view, 전방 카메라입니다. 무선 충전기 들어가 있고요. 운전석, 조수석, 열선 통풍 다 들어가 있습니다. 에이에스씨씨, 블루링크, 하이패스 룸미러 다 들어가 있고요. 이 차량은 프리미엄 럭셔리에 지금 썬루프가 추가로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썬루프 작동 상태 양호하고요. 고스트 도어, 뒷좌석은 지금 보시면 뭐 도어 트립이라든가 실내라든가 지금 사용감이 거의 없습니다. 아주 깨끗하네요. 뒷좌석 열선 다 들어가 있고요. 트렁크도 깨끗하고요. 파워 트렁크입니다. 보시다시피 굉장히 깨끗하고요. 천장도 어디 뭐 오물이라든가 뭐 오염이라든가 이런 거 없이 아주 깨끗하네요. 조수석도 시트 같은 거 뭐 해짐 이런 거 하나도 안 보이고 깨끗하고요. 네, 고스트 도어도 네 짝 다 작동 상태 양호합니다.
예, EQ 구백 차량 지금 실차 점검을 모두 마쳤고요. 일단 차량 스펙부터 말씀을 드리자면 EQ 구백 삼 점 팔 지디아이 에이더블유디 프리미엄 럭셔리 모델이고요. 차량은 이천십팔 년 삼월 최초 등록일 차량입니다. 현재 키로수는 삼만 육천칠백삼십일 킬로미터고요. 차량은 단순 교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지금 경매장에서 차량 이제 성능 점검을 했을 때는 외판에 판금 도색할 부분이 좀 여러 판 나온다고 체크를 해놔서 제가 실질적으로 이렇게 나와 가지고 실차 점검을 해보다 보면 지금 이 차량은 앞범퍼만 제가 봤을 때는 판금 도색을 하고 덴트 몇 방 하고 광택을 내면 아주 깔끔하게 나올 차량으로 보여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성능 점검을 뭐 어느 정도는 보지만 직접 나와서 차량 체크를 하면 또 성능 점검장에서 직접 봐드리는 것랑 틀린 부분들을 제가 또 놓치지 않고 체크해 드리고 있으니까요. 예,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그런 부분은. 예, 이 차량 경매 시작가는 사천사십만 원이었고요. 제가 고객님과 상의해서 한 오천까지 입찰을 봐보기로 했고, 만약에 거기서 안 되면 조금 더 눌러보기로 말씀을 드렸습니다.
예, 뭐 경매 시작가가 저렴한데 왜 이렇게 많이 예상가를 잡냐 이러시는 분들도 가끔씩 계시는데요. 이 경매 차량은 보면은 뭐 시작가가 뭐 크게 중요한 부분이 아니고요. 차량을 본 상태에서 어느 정도 이제 중고차 시세 대비 좀 저렴하게 이제 체크를 하고 입차를 볼 수 있도록 제가 도와드리는 거기 때문에 예, 조금 이렇게 차이가 있을 수 있고요. 지금 제가 오천을 예상했지만 이 차량은 무사고에 키로수가 삼만 킬로대 차량이라 금액이 더 올라갈 수도 있는 겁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저와 소통도 잘 돼야 되는 거고요. 연락 주시면 제가 상담 도와드리고 그때그때 궁금하신 점 있으면 언제든지 물어보세요. 그러면 제가 그 상황에 따라 갖고 뭐 어떤 식으로 해야 되는지, 어느 부분을 중점적으로 봐야 되는지 이런 부분들도 다 말씀을 드리고 있으니까요. 부담 없이 연락 많이 주시면 좋겠습니다. 예, 그럼 저랑 같이 이동해서 지금 이 차량 입차를 한번 봐볼 건데요. 어느 정도의 낙찰이 되는지 한번 보러 가겠습니다. 예, 같이 이동해 보시죠. 예, EQ 구백 차량 지금 경매 입차를 모두 보고 나왔고요. 지금 경매 시작가는 사천사십만 원이었고 제가 고객님과 상의해서 오천 정도까지 입차를 보기로 했었는데 이 차량 아주 저렴하게 사천육백육십오만 원에 제가 낙찰을 받았습니다. 예, 이 소식 고객님께 바로 전화로 말씀드렸고요. 이렇게 지금 나와가지고 영상을 찍고 있는데요. 이 대기업 경매 차량은 이런 식으로 이제 중고차 시세 대비를 해서 뭐 차량 상태라던가 사고 유무, 키로수, 연식 이런 것들을 다 토대로 해가지고 예상가를 제가 잡아드리는데요. 이 차량은 지금 중고차 시세가 아무리 못 나와도 오천오백 이상 나오는 차량이에요. 근데 사천육백육십오만 원에 뭐 수수료에 뭐 광택 내고 판금도장 한 판 정도 하고 이렇게 해도 뭐 중고차 시세 대비 아무리 못해도 오륙백 이상 굉장히 저렴하게 차량을 구입할 수 있고 그런 부분들이 메리트가 있는 거죠. 예, 이 영상을 보시고 중고차에 대해서 궁금하신 점이나 문의하실 점 있으신 분들은 언제든지 연락 주시고요. 제 밴드에 가입하시면 항상 출품 리스트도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밴드를 보시면서 관심 가는 차, 마음에 드시는 차 저한테 연락 주시면 제가 상세 정보 봐드리고 실차 점검 꼼꼼하게 해드리면서 좋은 가격에 낙찰받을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예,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금까지 경매차티비의 박프로였습니다.